일제의 식민 통치에 벗어나기 위해 시작한 독립운동. 그중 독일이라는 낯선 땅에서 한국의 처참한 현실을 알리고 독립운동에 매진한 젊은 지식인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럽 최초의 한인 유학생 단체 유덕고려학우회의 황진남, 이의경, 김갑수. 이들은 각종 선전물 제작 배포와 국제대회를 통해 일본의 침략 행위와 한국의 상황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유럽에서 보여준 독립을 향한 의지, 그 이야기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가 담긴 중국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국제외교에 뛰어났던 임시정부의 인재 황진남. 황진남은 1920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외무부 참사로 활동하다 이듬해 프랑스를 거쳐 독일 베를린 대학에서 유학하였습니다. 1923년 일본에서 관동대 지진이 발생하자 황진남은 유덕고려 학우회 회원들과 진상 파악에 나섭니다. 현장을 목격한 독일인 박사와의 면담을 통해 일본의 만행을 알게 되고 베를린에서 재독 한인대회를 개최합니다. 그는 유덕고려 학우회 회원들과 함께 한국에서 일본의 유혈 통치라는 전단지 동문 5,000부, 영문 2,000부를 만들어 배포했고 그렇게 일제를 규탄하며 강력한 항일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미륵으로 알려진 재독 작가 이의경. 그는 1919년 경성의학 전문학교에 다니던 중 3.1운동에 가담하였습니다. 국치기념 경고문이라는 선전물을 인쇄하여 배포하다 일제에 수배되어 상해로 망명하였고 이후 독일로 건너가 뮌헨 대학에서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1927년 벨기에 브뤼셀 에그몽궁에서 세계 피압박 민족대회가 열렸는데 이의경은 유덕고려 학우회 회원인 이극로, 황우일과 함께 한국 대표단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곳에서 한국의 독립 확보와 일본의 총독 정치 철폐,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승인을 주장하는 결의문을 만들어 대회 최종 결의문에 포함시키는 업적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덕고려 학우회를 조직했던 리더 김갑수. 1921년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김갑수와 함께 16명의 유학생들을 독일로 파송했는데요. 베를린에 도착한 김갑수는 현지 유학생을 포함한 80여 명의 한인들을 모아 유덕고려 학우회라는 조직을 결성하였습니다. 칸트슈트라세 122번지에 사무실을 마련하였고 자신들의 기관지인 회보라는 잡지를 발행하여 재독 한인의 동향과 국내외의 소식을 알렸습니다. 독립운동의 불모지와도 같았던 독일에서 국제외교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일본의 만행을 알렸던 세 사람, 재독 한인 학생들의 활동은 해외 독립운동사에 큰 이정표를 남겼습니다.